안녕하세요. 베델 선한이웃 계신 영재 목사입니다. 4월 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7장입니다. 11절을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은요, 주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은 이 세상에서 악에 빠지지 않고 기쁨이 충만하며 하나가 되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제목을 길게 잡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인 요한복음 17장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를 드리는 부분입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바로 세상에 남아있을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부분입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곧 아버지께로 갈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세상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자들이 잘 보존이 되고요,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요, 소망 가운데에 또 진리로 잘 무장이 되어서 거룩한 삶을 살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드리는 부분입니다. 금방 17장 11절을 읽었는데요. 후반부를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제자들이 잘 보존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탄은 늘 공격합니다. 실족시키고자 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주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능력의 이름으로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요, 중요한 부분은 우리와 같이 저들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는 누구를 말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말씀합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요, 한 번도 분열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다투신 적이 없으십니다. 언제나 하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요, 인간에 대한 구원 사역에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은 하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공생애 기간 동안 온전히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섬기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모든 고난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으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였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요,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님께서 하나가 되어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언제나 하나가 되셨습니다. 그와 같이요, 우리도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우리 주님께서 소원하셨습니다. 우리는 항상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지켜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결코 갈라져서는 안 됩니다. 주님 안에 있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의 영적인 가족들이 언제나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려 하려 함이니라. 모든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께서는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이 가졌던 그 기쁨은 어떤 기쁨입니까? 영혼들이 구원받는 기쁨이었습니다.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리면요, 나머지 99마리는 우리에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찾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양을 찾게 되면 잔치를 베풀었죠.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바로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찾게 되어서 하나님께로 올려졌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가졌던 그와 같은 기쁨으로 늘 충만케 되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15절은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하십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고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시는 내용은요, 제자들을 얼른 아버지께서 계신 곳으로 데려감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만약에 모든 제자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과 구세주로 온전히 영접하고 구원을 경험했을 때 바로 천국에 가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지금 이 세상에는 제자들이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녀들을 그대로 세상에 남겨놓았습니다. 그 부분은요, 이제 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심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이 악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악에 빠지지 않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죠? 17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다 진리입니다. 주님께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다 온전히 세워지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되길 바랍니다. 많은 영혼들을 우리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열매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에 있는 모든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그 모든 기도 제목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제자들에게 주신 기도의 제목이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한 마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결코 분리됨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늘 기쁨과 소망이 우리에게 넘치게 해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되게 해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영혼 전도를 위해서 나아갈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사용해 주셔서 많은 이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